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가 이 새벽에 주께 찬양하며 주께 기도하나이다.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저희를 돌이키시는 주여, 주의 역사에 통로되게 하소서. 복음의 광채가 선포되고 비춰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만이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어제 보았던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사도 베드로가 지금 편지하고 있는데요. 그 편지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그 다음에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그래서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택하시는 자들, 누구를 택하시냐면 우리가 이번 주에 계속 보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의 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구원은 부르심과 택하심을 두 가지를 굳게 해야 됩니다. 부르심과 택하심.
이것은 우리가 최근에 이 주 동안 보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예복을 입지 않고 온 자에 대해서 천국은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준비한 임금과 같으니 라고 말한 이야기 중에서 종들을 보내서 청했어요. 청했다는 단어가 called, 불렀다는 단어예요. 근데 우리말 성경은 이것이 청한다고 그러니까 다른 얘기인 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called의 call. 그들을 부르셨어요. 혼인잔치에 오라고 부르셨어요. 그런데 예복이 없, 없는 사람이, 예복이 없는 자에 대해서 임금이 말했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너희는 예복을 입지 않고 하느냐. 그때 그들은 유구무원이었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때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합니다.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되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으니라. 이게 부르심이에요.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다는 거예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초대하라는 거예요. 그게 부름받은 거예요. 이게 교회예요. 교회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아들의 혼인잔치에 자격이 없는데도 부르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부름받은 게 구원은 아닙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이어서 이십오 장에 가면은 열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열처녀 비유는 신랑인 줄 알고 다 같이 신랑을 위하여 기름을 준비하고 등불을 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등불이 꺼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은 준비하지 못한 자들이에요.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 등불이 꺼졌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래도 주여 주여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소서. 그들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라. 나는 너를 몰랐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이십이 장에서부터 이 이십오 장 사이에는 요한계시록의 축소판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인자가 천사들을 보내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택하신 자들을 모은다고 주의 재림을 말합니다. 주의 재림은 그의 택하신 자들을 모읍니다. 당연하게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지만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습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구원은 부르심을 받았던 것은 구원의 가능성이 들어온 거죠. 그러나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베드로후서의 일 장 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편지하는 대상들을 말해요. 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베드로 후서에서는 누구에게 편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서 동일하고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얻은 자들에게, obtain이라는 단어예요. 획득한 거예요. 믿음을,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획득한 자들에게 편지했다는 거예요. 이 동일하고 보배로운 믿음을 획득한 자들이 누굽니까? 이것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주님은 이 믿음을 주세요. 이 믿음은 회개한 자들에게만 주시는 거예요. 이 믿음을. 그럼 다시 우리가 오늘 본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사도 베드로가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해요. 흩어져 있는 나그네. 이것이 세상을 나온 자. 이들이 세상을 나와서 그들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처음에 하나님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미리 아신 분이에요. 지금 읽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창세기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을 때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주님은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미리 아셨어요. 다 미, 창세기에는 다 미리 아신 거예요. 에덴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계명을 주셨는데 그들은 어겼습니다.
주님은 구원에 대한 것도 창조하신 것도 미리 아셨지만 구원도 미리 아셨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미리 아세요. 그 다음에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구별했다는 거예요. 성령의 구별하심으로. 도대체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성령으로 구별하신 것을 누가 구별하겠습니까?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자기 자신이 전적인 타락임을 한 자임을 깨닫는 것. 창세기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 보시기에 죽은 자예요. 선악과를 먹은 그 후예들은 죽은 자라 삶이 죽음의 열매예요. 그래서 카인이 아벨을 어떻게 죽입니까? 살인이 뭔지도 모르는데요. 근데도 죽이잖아요. 죽은 자예요. 죽은 자가 죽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구별하심으로 말미암아 순종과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순종을 순종하라는 말씀은 다 알죠. 그러나 순종은 되지 않습니다. 순종해야 되는 거 알지만 순종이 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은 주의 음성을 들었고 주님을 알아요. 그런데도 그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너의 자녀를 주리라 약속했는데도 이스마엘을 자기 아내 사래의 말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이 빤히 아닌 줄 알면서도 하와의 말을 들었던 아담처럼 그의 아내 사래의 말을 듣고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이 순종은 이 아담처럼 이 원죄를, 원죄 안에 태어난 자들은, 이 죽음이 역사하는 그들에게는 그냥 되지 않습니다. 순종과 피뿌림을 위하여, 여기는 얻기 위하여라고 한글이 되어 있지만 피뿌림을 위하여예요. 그런 그 단어 없어요. 피뿌림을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부르심 받은 사람은 많대. 최근 성경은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대. 청함이 바로 부르심이란 단어예요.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 왜 적습니까? 그 사이는 뭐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따를 때에 반드시 얍복강처럼 내가 철저히 주인인 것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저는 교회 생활을 이 보면 적어도 이 가스펠 펠로우십을 개척한 십칠 년 동안에 빛 가운데 서로 교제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빛으로 인하여 어둠 속에서 우리가 누구인지가 드러날 때에 저는 회개한 적을 본 적이 없다. 인간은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입으로는 죄인이라 그래요. 그러나 죄가 드러날 때 저는 회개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인간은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되지가 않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야곱을 보세요. 야곱은 모태신앙이고 자기 아버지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 거 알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세우신 조상인 걸 알아요. 그리고 음성이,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조상의 땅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도 안 돼요. 자기는 자기 형 에서를 이긴 적이 없어요. 이십 년 전에 그의 기억은 자기 형 에서가 분노 가운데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도망간 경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알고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 가는데 이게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얍복강에서. 그래서 홀로 남아서 주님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씨름하게 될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죠. 주님은 그 회개를 도와주셔서 환도뼈를 부숴버립니다. 이제는 의지할 것이 없는 거예요. 도망갈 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은 그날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십니다. 그리고 그 도시의 이름을 브니엘. 아무도 보지 않았죠. 사람은 아무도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날 밤에 아무도 못 봤으니까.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자기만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브니엘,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였노라. 그 도시 이름을 자기가 홀로 브니엘이라고 만들었어요. 근데 이십 년 전에 도망할 때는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어요. 지금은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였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를 주를 보게 하시고 주님을 닮게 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이것이 거듭남의 비밀, 이 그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심을 따라 하나님은 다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세요. 근데 이 말을 사람들은 정말 받지 않아요. 창세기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최근에 보고 있는 내용이 이거예요. 창세기는 둘째 날 좋았더라는 말이 없어요. 셋째 날에는 좋았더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와요. 주님은 다 미리 아시고 계획하셨어요. 창세기, 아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시니이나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주님은 창세전에 미리 아셨어요. 창세전에 미리 알게 하셨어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구 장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최근에 저희 교회에 열어주신 거예요. 로마서 구 장입니다. 로마서 구 장은 로마서 팔 장만, 팔 장에 유명해서 잘 몰라요. 로마서 구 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잖아요. 거기에만 유명해졌죠. 우리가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팔 장에. 그런데 구 장에서는 구원을 말하면서 누가 주인이냐는 거예요. 로마서 구 장 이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예, 로마서 팔 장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우리가 오늘 읽은 베드로 전서 일 장 이 절과 똑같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했다는 거예요. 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이거는 잘못 왜곡된 잘못된 번역이에요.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본받을 수가 없죠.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것처럼 순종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 형상을 본받아요? 이것을 킹제임스 버전에만 그대로 번역돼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나니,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이 거듭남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그 오 년 동안 죄를 이기지 못하는 좌절 속에서 그 눈이 펄펄 내리, 내려, 내려서 교회에 갈 수도 없을 때에 근처 교회에 들어갔을 때 그 거듭나게 됐을 때 드, 들은 말, 너는 주를 바라라. 주님만 바라라. 그렇게 했을 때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 그때처럼 그의 영광을 볼 때 그가 변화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 단어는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나이다예요. 예. Be conformed to the image. 아들의 형상, 이미지. 아들의 형상대로 같은 모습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거듭남에 대한 말씀인데 번역이 전혀 모르고 그 형상을 본받다니요. 이것은 율법으로 우리가 되라고 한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로마서 팔 장의 삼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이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기에 제가 몇 달 동안 마음에 양심에 걸렸던 게요. 이 삼십 절에 미리 정하신 그들을, 이것은 정말 저는 늘 저항해 왔었어요. 이것을 받, 제가 받지 못했었어요. 미리 정했다는 것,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이 정했다는 것을 절대 기뻐하지 않아요. 이것은 회개하여 예수님이 주가 된 자 이외에는 절대 안 됩니다. 왜 온 세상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했고 유대 땅을 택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 태어났다고 하는데 왜 온 세상은 저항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했다는 것, 그 땅을 택했다는 것, 사람들은 저항해요. 그리고 그렇게 예언돼 있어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모든 열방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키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바벨탑을 세울 때랑 똑같습니다. 인간이 정한 것을 하나님이 정하시면 싫어하는 거예요. 인간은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면 구원받으면 좋아해요. 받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먼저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영접하기 전에 주님은 미리 택했다는 거예요. 인간이 무언가를 할 때에만 주님이 거기에 반응을 한 줄 알아요. 그럼 누가 주님입니까? 오늘날의 교회는 가짜예요. 복음이 가짜예요. 우리가 뭔가를 하면, 우리가 영접을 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맞춰서 반응한다는 거예요. 누가 주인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는 거듭남이 일어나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세요.
부르셔서 이 그 이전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세요. 근데 오늘날의 교회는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고 하신다는 거에만 유명하게 칭의라는 것만 말하잖아요. 칭의만. 칭의만 말하고 믿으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부르시는 자가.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 이십팔 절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곧 그 목적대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이거, 이게 회개죠. 회개의 시작은 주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거예요. 그렇지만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지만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습니다. 이 택하신 자를 삼십삼 절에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이것은 택하신 자예요. 로마서 팔 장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이 누구냐면 택하신 자들이에요. 그 택하신 자들을 누가 고발하리요? 왜요? 그들은 의롭다 하신, 그들을 의롭다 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정말 이거 받을 수가 없고, 제가 이번 주에 계속 나누겠지만 이거 정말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낮아져서 주님이 주되시는 창조하신 그분, 계획하신 분, 우리는 전혀 몰랐을 때 그분이 정하신 분, 그분 앞에 설 때에만 이 말씀이 계시되길 바랄 뿐입니다. 우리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리브가 이야기예요. 리브가에게 주님이 미리 말한 거예요. 십삼 절에 기록된 바, 이 말라기서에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저는 정말 처음부터 지금까지요, 예수 믿을 때부터 읽을 때마다 야곱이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인 건 믿는데 속으로요, 어, 에서가 좀 안 됐다. 아, 배고파서 그거 팥죽 달라고 해서 그거 하나 때문에 아니, 울면서 회개할 기회도 에서한테 안 줬다? 그러면 주님이 그냥 에서를 택한 거야? 아, 주님이 좀 에서한테는 너무 불공평하고 이거 불의한 거 아닌가? 저는 정말 이, 이것이, 이거 해결된 게 얼마 안 돼요. 그러니 저는 십사 절이 마음에 덜컹하고 늘 걸려왔었어요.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제 속에는 이게 불의로 보였어요, 늘. 이스라엘 가면은 이스라엘 살던 한국 사람들이요, 대부분이 많은 사람들이요, 사실은 팔레스타인 편으로 돌아서요. 불의해 보이는 거예요. 이천 년 만에 와서 이스라엘 땅을 빼앗아? 그렇게 말해요, 다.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모세는 사람을 쳐 죽이고 도망갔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하는 게 모세에게 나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긴다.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 바로왕이 불, 불러가지고서는 수장돼 버린 그 다 죽은 애굽 사람들은, 애굽 병사들은 안 됐다. 저는 그 마음속에 이거 하나님이 불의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좀 공평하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바로왕의 군사는 다 그렇게 되게 했지? 아니, 바로왕을 강팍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러고선 바로를 악인으로 만들어 버리시면 불의한 거 아닌가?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렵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셔서 순종이 되지도 않고 내가 주인됨이 드러나면은 금방 피해버리건만은 정말 회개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잘할 것, 자랑할 것도 없고 볼 것도 없는 여기에 그러므로 인하여 주님만 바라보는 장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회개함으로 부르심을 얻고 택하심을 얻게 하신다고 하신 주여, 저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 우리가 남자 여자로 선택한 것도 아니고 주께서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오 주님, 우리의 인생을 다 미리 계획하시고 정하신 주여, 그 주를 보게 하소서. 저희가 주를 믿나이다. 주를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